안전을 책임지는 친절한 스쿨버스 패트론 스마일 스키드 너랑 나랑 합체 패트론에 오키도키 달아달려. 자 날아볼까 리 우리 둘이 love love 달려 X 특급 합체 슈퍼 패트론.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언제든지 불러봐요. 나쁜 악당 물리치는 헬로 헬로 카봇 카봇.
내 이름은 차탄. 외로운 할머니 할아버지를 위해 김밥을 싸는 날. 엄마 아빠가 모두 바빠서 난리지 뭐야. 그래서 케이캅스에게 부탁을 했더니 우와! 케이캅스가 이렇게 요리를 잘할 줄이야. 카봇은 요리도 잘하고 정말 못하는 게 없다니까. 카봇, 이번에도 고마워. 고래를 부탁해.
에이, 아니, 아, 야, 뭐야 이게? 오, 오, 오.
엄마, 뭐 하세요?
일하잖아. 이번에 도자기 공예 자격증 땄거든. 엄마 일해야 되니까 밥은 알아서 좀 먹을래? 어?
시끄러워.
어?
장군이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시끄러워서 일을 못 하겠잖아요.
이번에 아주 비싼 욕조를 놓느라 욕실 공사를 하거든요. <laughs> 그렇게 시끄러우면 솜으로 귀를 막으시든가.
어머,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고마워요, 장군이 엄마. <laughs> 시끄러우면 솜으로 귀를 막으시든가. <laughs> 속이 다 시원하네.
에휴, 두 분 또 시작이시다.
저는 지금 바닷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엔 1시간 전부터 엄마 고래와 아기 고래가 바닷가에 나타났는데요. 이곳 말고 다른 바닷가에도 고래들이 몰려왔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생전 처음 보는 일이라며 굉장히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엄마, 왜 저런 거예요?
글쎄, 고래들한테 무슨 일이 있나? 얼마 전에도 고래들이 바닷가에서 떼죽음을 당했다고 하던데.
네? 죽었다고요? 응? 카봇!
우가 우가.
우와, 우가바다, 우가 우가.
우가봐, 나 고래를 도와주러 바닷가에 가야 되는데 좀 데려다 줄래?
우가 우가.
오빠, 오빠 이거 봐.
어?
우리 계획대로 고래가 바닷가로 몰려왔대. <laughs> 이제 고래를 가져오기만 하면 우린 부자가 되는 거야.
진짜네.
이곳 말고 다른 바닷가에도 고래들이 몰려왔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생전 처음 보는 일이라며 굉장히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우와, 어마어마하다.
우와. 아기 고래가 힘든가 봐.
우가봐, 고래 좀 도와줘.
우가 우가.
그래, 우가봐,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빠바! 에휴.
지금 고래 전문가 고래 박사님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래 전문 박사 고래입니다.
고 박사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네, 전 세계적으로 고래잡이가 금지됐지만 아직도 실험을 한다면서 고래를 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생각엔 고래들이 그런 사람들을 피해 이번 기회에 아예 땅에서 살자고 짝짝꿍하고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고래 박사님의 전문적인 설명 들었습니다.
로 카봇! 킹가이즈!
예. 오호, 오늘은 우가바도 있구나. 우가바, 반가 반가. 그나저나 오늘은 또 무슨 일이더냐?
킹가이즈, 바닷가에 고래들이 몰려왔는데 바다로 안 돌아가려고 해. 왜 그런지 알아봐 줄 수 있어?
알겠다. 내가 알아보겠느니라.
킹가이즈 샤크 모드! 야, 나는 바다의 제왕 킹가이즈 샤크. 고래를 괴롭히는 것들 깨물어 줄 거야.
킹가이즈, 뭐 찾아냈어?
아직은 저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되겠군. 이봐 친구들, 혹시 바닷속에서 이상한 거 못 봤어? 저쪽에? 고마워. 응? 저건
킹가이즈, 뭔데? 어?
굉장히 큰 소라가 있다.
에이, 소라? 난 또 뭐라고. 겨우 소라 때문에 고래가 물 밖으로 나왔을 리 없잖아.
그런가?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지? 혹시?
아, 엄청나다. 잠깐, 이 소리는 잠수함에서 나는 소나 소리?
소나?
오, 언제까지 나와 있을 수 있는 건가요? 오?
아저씨, 아저씨! 잠수함 소나가 뭐예요?
물속에서는 먼 거리에 있는 것을 찾을 때 음파를 이용하는데 그때 쓰는 게 소나예요. 그런데 최근 잠수함 소나에서 나오는 음파 때문에 소리에 예민한 고래들이 고통을 받는다는 연구 보고가 있었죠.
킹가이즈, 들었어?
그렇다면 저것만 없애버리면 되겠군. 아쿠아 캐논! 아니, 저쪽에도 있잖아. 이제 보니 누군가 일부러 이런 일을 꾸민 것 같군.
일부러? 뭔지 알 것 같아.
일단 저 소라부터 모조리 없애주겠다. 아쿠아 캐논!
킹가이즈, 왜 그래?
이 생선 로봇 녀석 또 우리를 방해하려고?
걱정 마, 오빠. 이번엔 어림없으니까. 스피커 합체! 소나 충격파 발사!
살려줘! <laughs> 예. 이번엔 내 차례다. 아쿠아 캐논! 아니, 다시 아쿠아 캐논! 이런 같은 파동끼리 부딪히면서 사라지는 것 같아. 그렇다고 이렇게 계속 쏘면 내 에너지만 떨어질 텐데.
그럼 공격 못하는 거야?
무슨 소리? 방법을 바꿔야지. 킹가이즈 로봇 모드!
생선에서 로봇이 됐잖아.
그래 봤자야. 이번엔 최고 파워로 쏴줄 거니까. 풀 파워 소나 충격파 발사! <laughs> 이젠 끝이다.
내 비장의 무기 나오너라, 아이기스 방패!
충격파 발사!
이게 뭐야? 안 돼!
알가, 고래야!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기면 나랑 킹가이즈가 보살펴줄게!
잘 가! 행복해야 돼!
이야, 로켓이다! 토성 탐사선이 토성을 향해 기나긴 여행을 떠난대. 어? 그런데 갑자기 탐사선이 추락해버렸네? 탐사선에는 슈퍼컴퓨터 토탐이 실려있대. 토탐은 지구를 토성으로 착각하고 있어. 킹가이즈, 트루, 우리가 토탐을 찾으러 가자. 토탐의 무사 귀환을 위해 우리가 간다. 헬로카봇 다음 이야기, 토성 탐사선 토탐. 다음 화도 다 같이 헬로카봇!
힘차게 출발해요. 모두 다 힘을 내요. 우린 함께니까요. 저기 울려 퍼지는 밝고 힘찬 노랫소리. 실수 한 번쯤 그게 뭐 어때. 크게 웃어봐 괜찮아. 해맑은 미소와 가슴 벅찬 내일로 아름답게 빛나는 저 너머 미래를 향해 너와 나 같은 꿈꾸는 친구.